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일월 사일 V리그 국내 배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현대캐피탈과 한국전력 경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이 연승 이후 대한항공전을 삼 대 영으로 내주며 상승세가 꺾였는데 지난 경기에서는 일 세트에서 줄곧 앞서가며 세트를 가져가는 듯 했지만 상대 아포짓 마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전광인이 서서히 폼을 끌어올리고 있고 히메네스가 프로답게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는 중입니다. 허수봉이 최근 공격 성공률이 다소 떨어졌지만 리그에서 손꼽히는 윙스파이커로서 빠르게 폼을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전력은 사십 득점을 합작한 다우디와 서재덕을 앞세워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연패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최근 다소 주춤했었지만 결국 다우디가 살아나니 팀도 승점을 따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영석과 박찬웅 등은 중앙에서 상대 공격을 잘 차단했고 임성진도 최근 경기력이 나아지고 있으며 서재덕과 신영석의 중심축도 탄탄하기에 언제든 상위권 진입을 노릴 만한 팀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직전 대한항공과의 경기에서 나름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지만 허수봉의 부담감이 컸던 탓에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공격에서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허수봉의 폼이 죽었다고 볼 수는 없으며 대한항공과의 경기에서 보다 잘하려고 하다가 욕심이 과했던 탓에 스윙에 힘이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전광인이 가세했기에 조금만 내려놓아도 괜찮은 허수봉이며 용병 교체가 확정되었지만 히메네스는 끝까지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하면 할수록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현대캐피탈의 장점은 확실히 리시브가 안정적이기에 공격수들에게 안정적인 공이 올라오면서 공격 성공률이 높다는 점을 꼽을 수 있으며 센터라인인 최민호, 박상하만 조금만 더 분전해준다면 충분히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맞서는 한국전력은 직전 삼성화재와의 경기에서 긴 삼 연패를 끊으면서 간신히 연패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부진했던 다우디가 다시 힘을 내주면서 팀 내 최다 득점인 이십사 득점을 해주었고 공격 성공률도 육십이 퍼센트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서재덕도 언제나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무엇보다 한국전력에 가장 믿을 수 있는 키맨 신영석은 십삼 득점을 해주었는데 공격뿐만 아니라 블로킹과 서브 등 팔방미인의 역할을 해주면서 삼성화재의 추격을 뿌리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우디의 기복 있는 플레이는 한국전력에게는 언제나 변수인 상황인데 오늘도 다우디가 불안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현대캐피탈과의 경기는 결코 쉽지 않아 보여 결국 다우디의 활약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는 다우디가 정상적인 폼이더라도 오늘 경기는 매우 박빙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큰 상황 속에 다우디가 만약 조금이라도 폼이 떨어진다면 한국전력이 경기를 매우 어렵게 풀어갈 수도 있어 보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전광인의 가세로 팀 분위기가 매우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허수봉과 전광인, 히메네스면 충분히 한국전력과 해볼 만한 상황이며 오히려 윙에서는 현대캐피탈이 더 유리하다고 보여집니다. 전광인이 서브와 수비, 퀵오픈 등 다양한 방법으로 팀에 기여하며 경기력을 끌어올렸고 허수봉은 상대 사이드를 공략할 수 있는 선수이며 히메네스의 공격 집중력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물론 센터는 신영석이 버티고 있는 한국전력에 유리하지만 센터는 리시브가 안정적이어야 한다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공격의 흐름은 현대캐피탈이 보다 유리하게 만들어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현대캐피탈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현대건설과 케이지씨 인삼공사 경기입니다. 현대건설은 지난 경기에서 지에스칼텍스의 기세에 눌려 경기 초반 고전했습니다. 그러나 교체로 들어와 삼, 사 세트를 선발로 뛴 정지윤이 리시브를 버텨내며 높은 공격 성공률을 올렸고 위기의 순간마다 양효진이 중앙에서 득점을 만들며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단신의 핸디캡을 점프와 스피드로 커버하는 주장 황민경도 잘해주고 있기에 코트에서 좀처럼 약점을 찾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지난 페퍼저축은행과의 경기에서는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는 하효림 세터가 이전 한국도로공사전과 전혀 다른 경기력을 보여줬으며 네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경기력이 상당히 올라온 모습이었습니다. 확실히 세터 포지션의 안정감이 살아나자 옐레나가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서 상대 블로킹을 무력화시키고 있어 앞으로의 경기가 더 기대되는 인삼공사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현대건설은 여전히 안정적인 경기력으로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현재 육 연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직전 지에스와의 경기에서도 일 세트 잠시 방심을 하면서 세트를 내주었지만 이내 추스리며 나머지 세트를 가져오면서 승리하였습니다. 야스민의 꾸준한 활약과 양효진과 이다현, 그리고 위기 때마다 게임의 흐름을 바꾸는 정지윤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현대건설입니다. 다만 최근 리시브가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즉 고예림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예림이 흔들리면서 공격마저 잘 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황민경이 리시브를 더 많이 가담하려고 하고 있고 정지윤이 고예림 대신 들어가면서 정지윤의 리시브가 안정적이지 않은 탓에 여차하는 순간 무너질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직전 페퍼와의 경기에서 몸을 푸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쉽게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으며 정호영이 서서히 본인의 폼을 보여주면서 한송이와의 세대교체도 이제는 도래한 듯합니다. 또한 옐레나의 꾸준한 활약이 최근 인삼공사에게 많은 힘이 되어주고 있는 모습이며 여기에 이선우와 고희정의 서브가 매우 날카롭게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나 이선우는 직전 페퍼와의 경기에서 레프트에서 십일 득점을 하며 존재감을 보여주었는데 박혜민의 부상으로 인해 기회를 많이 받게 된 이선우는 오늘 경기에서도 선발로 나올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과연 리시브를 버틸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는 인삼공사가 현대건설의 서브 리시브를 버틸 수 있을지가 오늘 경기의 핵심으로 보이는데 야스민 그리고 황민경의 서브를 얼마나 버텨낼 수 있을지가 주요 관심사이며 현대건설 또한 이선우와 고희정의 서브 때 얼마나 빨리 돌릴 수 있느냐가 경기를 쉽게 풀 수 있을지 아니면 길게 끌고 갈지가 결정될 듯합니다. 하지만 올 시즌 인삼공사는 현대건설에게 단 일 세트만 짜내는 등 상대적으로 어려운 경기를 보여주었으며 이선우와 고희정이 서브가 좋다고는 하지만 옐레나의 공격이 현대건설의 높은 벽을 얼마나 뚫어낼 수 있을지도 고민해봐야 합니다. 그러나 케이지씨 인삼공사 이영택 감독은 직전 경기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승리를 기록한 이후 현대건설을 어떻게든 잡겠다고 밝혔는데 감독의 강한 의지 속에 현대건설과 일전을 준비한 인삼공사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전체적으로 공수 밸런스가 잘 맞춰진 모습을 보였던 만큼 이선우와 정호영 등 이십 대에 갓 들어선 어린 선수들이 좋은 사이즈와 파워를 앞세워 직전 경기력을 이어갈 수 있다면 금일 경기에서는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케이지씨 인삼공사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일월 사일 국내 배구 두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